성도님, 여러분들의 삶은 소풍이십니까? 아니면 고행이십니까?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어느 시인의 귀천이라는 시입니다. 야곱이 이집트 왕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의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야곱이 자신의 나이와 함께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삶의 여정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47장 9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대답하였다. 이 세상을 떠돌아 다닌 햇수가 100년 하고도 30년입니다. 저의 조상들이 세상을 떠돌던 햇수에 비하면 제가 누린 햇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야곱의 삶은 고생과 시험 그리고 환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갑니다. 야곱이 자신의 사랑하는 부모와 떨어져 지낸 시간이 20년입니다. 야곱이 특별하게 아꼈던 아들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야곱이 보낸 시간이 22년입니다. 우리의 표현으로 야곱은 산전, 수전, 공중전을 겪으며 살았습니다. 이런 삶이 소풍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고행일까요? 야곱이 숨을 거두기 전 자신의 아들들을 자신 앞으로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한 명씩 한 명씩 야곱이 축복합니다. 그때 야곱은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모든 삶의 여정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창세기 48장 15절입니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였다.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내가 태어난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야곱이 17년 전 자신의 삶을 고백할 때에 그는 내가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야곱이 17년이 지난 후 자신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그는 자신의 삶이 고행이 아닌 소풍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시력이 좋았던 젊은 시절 야곱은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오히려 나이 들어 시력이 나쁜 삶의 마지막 순간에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분명하고 선명하고 뚜렷하게 보았습니다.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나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지키셨습니다. 야곱은 어떻게 고행같이 보이는 삶을 소풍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야곱의 삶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끼는 옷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옷은 비싸거나 유명한 제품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옷을 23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끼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옷에 저와 제 아내의 이야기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 아내와 교제할 때에 처음으로 함께 옷을 맞춰 입었던 옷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도 각자 아끼는 물건들이 있으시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싸고 명품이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조건에 맞지 않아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아끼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물건, 그리고 내가 그 물건에 그 이야기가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몸이 마비되어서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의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거룩의 등급 바깥에 있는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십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를 용서할 수 있고 사람들의 병을 치유할 수 있다면 예수님에게 그에 맞는 경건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에는 그런 경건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제자들을 빗대어 경건의 모습 중인 하나, 금식에 대하여 질문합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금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제자들도 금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옷 수선의 비유로 그 질문에 대답하십니다. 생베 조각은 한 번도 빨지 않은 새 옷 조각을 의미합니다. 이 새 옷 조각을 낡은 옷에 바늘과 실을 이용하여 꿰맵니다. 이렇게 하면 낡은 옷이 어떻게 될까요? 생베 조각이 낡은 옷을 당기어서 결국 옷이 찢어지고 맙니다. 예수님은 포도주 보관 비유로 다시 한번 사람들의 질문에 설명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아직 발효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보관하면 어떻게 될까요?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낡은 가죽 부대는 결국 찢어지고 맙니다. 이 두 가지 비유에서 반복되어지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21절입니다. 아무도 새 옷 조각을 낡은 옷 위에 대고 깁지 않는다. 만일 그렇게 하면 온전함이 그것을 당기고 새 것이 헌 것을 당긴다. 결국 찢어짐이 더 심해지게 된다. 마가복음 2장 22절입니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반복되는 형용사가 무엇입니까? 새로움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1장 27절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이게 어찌된 일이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온몸이 마비된 한 사람이 죄사함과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자신들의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이 고백합니다. 마가복음 2장 12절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크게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이런 일을 전혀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이 무엇입니까? 새롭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마가는 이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새 것이 아닌 옛 것에 머물러 있습니다. 새로움이 무엇일까요? 2025년이 되었습니다. 2025년 현재 여러 가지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새 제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전에 나온 제품들은 더 이상 새롭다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문자적인 의미의 새로움입니다. 그런데 저는 성경에서 말하는 새로움을 다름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2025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보통의 사람들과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라. 사람들이 조금 다른 우리의 모습을 보고 무엇이라 이야기할까요? 똑같네? 다른 게 없네? 이렇게 말할까요? 아니죠. 신기하네.
다르네, 뭔가 달라, 요즘 사람 같지 않아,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길을 걷는 삶의 모습은 보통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나도 언제나 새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항상 새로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삶, 삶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경험할 때입니다. 마가복음 2장 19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을 자기 곁에 두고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혼인 예식과 금식은 어울리지 않는 조합입니다. 혼인 예식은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이고 금식은 애통과 슬픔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을 동안에 예수님을 자신의 곁에 두고 있을 동안에 금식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왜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지고 있나요? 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자신의 삶을 판단하고 평가할까요? 혹시 우리의 삶에 신랑 되신 예수님의 흔적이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혹시 우리의 시선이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소망으로 삼았던 두 명의 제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어깨를 축 늘어뜨리며 힘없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걸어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모세로부터 시작하여 자신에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십니다. 그때 그들에게 일어난 일을 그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입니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24장 33절입니다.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보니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즉시 곧바로 일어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생각의 변화, 인식의 전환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어떤 삶의 여정을 걸어가고 계시나요? 혹시 험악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나요? 눈부신 파란 하늘, 따뜻한 햇살, 산들산들 불어오는 봄바람, 이런 것을 맞으며 인생을 보낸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대부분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 놓으면 저마다 험악한 고행의 삶의 길을 걸어왔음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삶을 소풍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삶 속에서 늘 새로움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삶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편 30편 11절입니다. 주님께서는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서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을 갈아입히셨습니다. 우리가 나의 슬픔을 기쁨의 춤으로, 슬픔의 옷을 기쁨의 옷으로 바꾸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시고 나의 삶에 그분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삶이 고행이 아닌 소풍으로, 슬픔이 아닌 기쁨으로 채워져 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